고맙습니다. 자, 우리 박수 한번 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자, 한번 따라해. 마음의 큰 평안. 자, 이런 제목으로 오늘 셋째 주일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설교 듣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 주시는 큰 평안. 아, 이 세상의 모든 평안은 사실은 따지고 보면 작은 평안입니다. 그 작은 평안은 우리에게 왔지만 우리에게 큰 만족을 못 줍니다. 밥 먹는 거, 밥 먹고 평안이 옵니다. 돈을 많이 벌면 평안이 옵니다. 좋은 사람 만나면 평안이 옵니다. 자, 이런 평안은 대개 보면 작은 평안입니다. 그런데 그, 그 작은 평안은 우리에게 평안을 오래 줄 수가 없어요. 한 달 만에 그칠 수도 있고 일 년 만에 그칠 수도 있고 십 년 만에 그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성경에는 큰 평안을 말합니다. 여러분, 큰 평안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 마음에 한번 들어오면 영원히 거하는, 영원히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그 평안이 큰 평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오늘 설교 듣는 모든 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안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어떤 대학의 소아과 교수가 신생아가가 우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신생아가 우는 것은 비어있던 허파 속으로 산소를 한껏 들어마시기 위해서다 그랬고요. 그리고 그 아기의 울음은 대화 수단이기도 하다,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맞는 말 같아요. 그리고 또한 이 교수가 말하기를 생후 삼 개월경까지 다섯 명의 아이 중에 한 명꼴로 배앓이를 하는데 그 이유로 운다. 그 아기가 우는 이유를 그렇게 정리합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서는 아무 문제가 없어요. 울지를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는 울 여건이 못 됩니다. 모든 것이 다 있어요. 풍족합니다. 모든 것이 다 풍족합니다. 없어도 어, 만족하는 것이 어머니 뱃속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 뱃속에는 고요합니다. 평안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가 밖에 나오자마자 왜 우느냐? 다른 세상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세상에 나와서 새로운 세계에 대한 적응으로 불안해서 울고 보챈다 하는 게 이 교수의 증언입니다. 맞는 말 같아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고요하고 평안했던 그 모태의 리듬이 깨졌다는 거예요. 어머니 뱃속의 그, 그, 그 분위기, 그 리듬이, 그 리듬이 깨졌기 때문에 이 아이가 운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이 세상에는 참 평안을 가진 자를 찾아보기가 참 힘들다. 왜냐하면 어차피 이 세상에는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면 어머니 뱃속이 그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는 어머니 뱃속처럼 평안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결국은 이 세상에는 울 수밖에 없고, 결국은 이 세상에는 울음을 터뜨릴 수밖에 없고, 또 슬픔도 있고 큰 평안을 찾아볼 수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에는 어머니 뱃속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어, 지난주에 개성공단 남북 공동연락사무소 건물을 어, 또 북한이 단 삼 초 만에 폭파했어요. 우르르 무너졌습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쌓아놓은 평화의 노력들이 한순간에 쫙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십 년 전에 육일오 남북 공동성명이 있었어요. 김대중 대통령 멋졌어요. 어, 실행했습니다. 북한에 가서 김정일 위원장과 악수하고 금강산이 열리고 개성공단이 열리고 공장이 돌아가고 하는 놀라운 남북 공동성명이 육일오 성명 아닙니까? 이십 년이 됐어요. 그리고 여러분, 지금부터 십이 년 전에 십사 공동선언이 또 평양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시월 사일 날 노무현 대통령이 그러니까 판문점을 통해 올라가가지고 여러분 그 경기장에서 그 김정일 위원장을 만나가지고 손잡고 했던 공동성명이 있었어요. 모든 곳에 평화가 오는 줄 알았어요. 금강산 구경을 하면 다 되는 줄 알았어요. 개성공단의 공장이 돌아가면 평화가 오는 줄 알았어요. 십사 공동성명을 할 때는 모든 사람이 아, 이제는 살맛나구나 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여러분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사일칠 판문점 회담이 판문점에서 있었어요. 그 남북 정상들이 손을 잡고 왔다 갔다 하면서 막 평화가 오고 세계 매스컴이 막 들어차고 뭐 이렇게 엄청났어요. 야, 이제는 통일이 되는구나. 이제는 죽기 전에 북한도 가보는구나. 통일이 되는구나. 우리는 굉장히 흥분했습니다. 그리고 오 개월 후에 십팔 년 구일구 군사회담을 평양에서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쪽에 국방장관이 가고 뒤에는 정상들이 서고 다 이제는 불가침하지 말자. 그래가지고 지피를 다 헐어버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디엠제트 그 모든 그 비무장지대 이쪽으로 이 킬로미터 저쪽으로 이 킬로미터 십 미터 아니, 십 리 아니겠어요? 그 모든 걸 다 이제는 지피를 전체 지부 오십육 개가 이제 우리는 삼분의 일을 헐었다고 그러잖아요.
북한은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헐었고 그 비교적으로 다 헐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좋고, 야, 이제는 평화가 오는구나, 그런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해서 개성공단에 소위 말하는 남북공동연락사무소를 우리 돈으로 팔백억을 들여서 리모델링해서 지어놨어요. 근데 결국은 그것도 이 년 만에, 그것도 여러분 이십 년이 지난 것도 있지만 이 년 만에 여러분 북한이 어제 아래 폭파함으로 와르르 무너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볼 때 이 세상에는 평화 평화하지만 사실은 이 땅에 평화는, 완전한 평화는 없다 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이거는 인류 세계의 역사도 그걸 증언하고 남북 문제도 이걸 증언하고 소련과 미국의 문제에서도 그걸 증언합니다. 이 세상에 완전한 평화는 없어요. 왜냐하면 이 세상의 평화는 사람들이 끼워 맞춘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억지로 끼워 맞춘 평화이기 때문에 이 세상의 평화는 만족할 큰 평화는 이 세상에 없어요. 작은 평화는 있어요. 조금 총을 돌 쏘고 조금 여러 번 가서 깃발 흔들고 환영하고 뭐, 뭐 좋은 막 차 타고 카 퍼레이드 하고 이러는 평화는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 어차피 사람들이 평화를 맺는 평화이기 때문에 큰 평화는 없다 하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래 간다고 해서 그 평화가 오래 간 평화는 아닙니다. 다시 분쟁과 갈등으로 나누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은 어차피 큰 평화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그러므로 우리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뭐냐 하면 작은 평안이 아니라 큰 평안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백육십오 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다고 그랬어요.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작은 평안, 그냥 남북 정상이 만나가지고 밥 먹고 커피 마시고 사진 찍고 그 뭐 대서특필하게 매스컴 타고 이런 걸로 끝나는 그런 평안이 아니라 오늘 이 시인은 백육십오 절을 보니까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한국 이 나라에 하나님이 큰 평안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큰 평안이라는 게 뭔가? 제 나름대로 두 가지를 우선 생각하는데, 이것은 뭐냐 하면 첫째는 큰 평안이라는 말은 마음의 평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봐요. 한번 따라해요. 마음의 평안. 여러분, 나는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의 평안한 것이 큰 평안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아무리 많아도 마음이 안 편하면 그게 작은 평안이에요. 마음이 편안할 때 비록 우리가 가난하게 살고, 비록 우리가 여러분 어렵게 살고, 비록 여러분 고독하게 살고 부족하게 살아도 어떤 사람은 마음이 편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편안한 게 그 모든 걸 다 커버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른 것의 모든 평안보다도 마음이 편안한 게 큰 평안이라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의 마음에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마음이 흑조하고 내 마음이 어려워도 평안하면 이게 큰 거예요. 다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여러분, 이 마음이라는 이 그릇은 다 받아들이잖아요. 아버지의 마음의 그릇은 다 커요. 자식이 뭐라고 그래도 받아들여요. 여러분, 어머니의 마음은 큰, 큰 그릇이에요, 이게. 어, 어떤 것도 다 받아들여요. 더러운 물도 받아들이고 구정물도 받아들이고 어떤 말을 해도 다 받아들이고 좋은 소리도 받아들이고 나쁜 소리도 <laughs> 받아들이고 뭐 먹구름도 받아들이고 흙탕물도 받아들이고, 이게 어머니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는 큰 평강, 어머니는 큰 마음의 그릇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에 마음이 큰 그릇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큰 사람이 큰 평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아, 이런 소리 해도 저 사람은 어, 어, 성질 내지 않고 마음이 편안해요. 그게 큰 평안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조금 이런 말 들으면은 그냥 혈기내고, 여러 사람은 뭐 동서남북 날고, 이런 말 하나 들으면 뭐 여기저기 뭐 이게 하고, 이거는 작은 거예요, 작은 거예요. 여러분의 스케일이 크고 이 마음의, 마음의 평강을 하나님 주신 은혜 가운데 가득 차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평강이 있으면 나라도 평안하고요. 이 평강이 있으면 교회도 편안하고요. 우리 성도들의 마음이 평안이 있으면 교회 전체도 편안하고. 여러분, 어쨌든 우리는 여러분 마음의 평안이어야 몸도 가정도 사회도 회사도 다 편안해요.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근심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런데 이 근심하지 않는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이게. 그러나 근심하지 말라 하는 거는 명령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마음에 근심하지 않도록 기도를 더하고, 내가 마음에 근심하지 않도록 더 노력하고 더 우리가 말씀을 붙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마음이 큰 평강이에요. 이 사람에게 큰 평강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큰 평안은 뭐냐 하면, 아무리 봐도 저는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 그래도 큰 평강이에요. 친구가 주는 말 한마디의 평강은 작은 평안이에요. 친구가 주는 평안도 있잖아요. 식구가 주는 평안도 있어요. 뭐 교인들이 평안 있어요. 목사가 주는 평안도 있어요. 이건 작은 평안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셔야 우리가 그게 큰 평강이에요. 그, 그 평강이 있어야 우리는 영원히 행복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그랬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니라. 세상이 주는 것 같이 아니하다는 말 배후에는 세상이 주는 모든 평강은 작은 평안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내가 너에게 주는 평안은 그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는 그 속에 어마어마한 큰 평강을 너에게 준다. 이렇게 주님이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도 여러분 그 평강을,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을, 그 평강을 큰 평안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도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누가복음 일 장 칠십팔 절과 칠십구 절에 보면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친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돋는 해가 누굽니까? 이건 누가복음 일 장에 누가가 의사인 누가가 쓴 책인데 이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해요. 예수 그리스도는 돋는 해로 이 땅에 빛을 비추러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시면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기 예수가 탄생해서 이 땅에 돋는 해가 태양이 떠올라서 비추는 빛으로 오셨는데 그 빛을 비춰서 임하게 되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아있는 자에게 그게 비춰진다는 거예요. 그 죽음에 앉아있는, 어둠과 죽음 그늘에 앉아있는 자에게 그게 비춰준다는 말은 어둠과 죽음의 그늘을 예수님이 오셔서 밀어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쫓아내 주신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는 주님. 그러니까 여러분, 큰 평강은 주님이 주셔야 돼요. 우리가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에게 임하시고 주님의 이 해돋는 이 예수님의 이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에 쫙 비춰주고 어둠의 그늘이 딱 해결되고 물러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에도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오실 메시아, 오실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강의 왕이라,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평강의 왕이에요. 이 평강의 왕이 우리에게 평강을 주셔야 큰 편안을 누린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의 왕은 평강의 왕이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제가 일부 예배 때도 말했지만 우리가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 특별히 이 차 대전의 주범이 독일의 히틀러입니다. 그리고 소련의 스탈린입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의 무솔리니입니다. 그러니까 이 삼 대 거구들, 이, 이 어마어마한 독재, 이들은 여러분 끝까지 평화를 다 깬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일 차 대전, 이 차 대전의 모든 대전의 전쟁의 역사는 다 평강, 평강을 세우는 게 아니라 모든 이 세상의 세계사적으로 보면 평강을 깬 것의 역사가 세계 역사입니다.
여러분, 일 차 대전이 끝나고 이 차 대전이 금방 거의 일어납니다. 미국을 중심한 연합군이 승리를 합니다. 일 차 대전이나 이 차 대전이나 미국을 중심한 연합군이 대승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차 대전이 끝난 다음에 바로 오십일 개 그, 그 이 차 대전에 참여했던 그 나라들이 한 육십 개 되잖아요. 한 오십일 개 나라들이 미국에 모입니다. 미국에 모여서 다시는 전쟁을 하지 말자. 이래서 연합, 여러분, 국제연합이 있는데 그게 유엔이잖아요. 근데 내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유엔이 그때 창설되지만 결국은 이 차 대전의 전후 처리를 이걸 합의를 못해요. 누가 돈을 더 많이 가지고 가느냐, 미국이 가지고 가느냐, 소련이 가지고 가느냐, 이게 합의가 안 돼가지고 결국은 유엔이 그 탄생이 되고 이게 합의 처리가 되지 않아서 결국은 자유민주주의를 대표하는 나라가 미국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공산주의를 대표하는 나라가 소련이 됩니다. 그리고 결국은 이 차 대전 이후에도 결국은 합의를 못 보고 미국과 소련이 대등하게 이렇게 오늘까지 이렇게 으르렁거리고 대립하고 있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세상의 왕들은 우리에게 큰 평안을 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연합을 하고 싸우고 이 차 대전, 삼 차 대전 아무리 해도 큰 평강을 줄 수 없어요. 오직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땅에 평안을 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것은 전쟁에서 오는 평안보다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이 큰 평안이고 우리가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내 마음의 평안, 어떻게 하나님이 큰, 크게 주는 이 큰 평안을 우리가 누릴 수 있을까? 결론적으로 저는 세 가지를 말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첫째는 그렇게 하려면 죄를 멀리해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가진 사람은 편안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죄를 멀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죄 짓고 평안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싸우고 평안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남의 거 도둑질하고 평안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교회에 어려움을 끼치고 편안한 사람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교회 신앙생활 잘 안 하고 편안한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이나 우리가 큰 평안, 마음의 평강을 받으려면 죄를 멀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죄를 멀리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백육십삼 절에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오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거짓을 미워하며 싫어하고 주의 율법을 사랑하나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거짓을 미워하고 거짓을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이런 사람들에게는 평강을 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거짓을 말하는 사람, 죄, 거짓을 말하고 죄를 짓는 사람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거예요. 그 사람에게 평강의 복을 줄 수가 없다는 걸 우리에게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오십칠 장 이십일 절에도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죄를 멀리해야 돼요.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죄를 진실로 회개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보세요. 죄를 멀리 한다는 게 뭐냐? 제 나름대로의 정리는 이거예요. 첫째는 지은 죄를 회개하는 게 죄를 멀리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죄를 지어요? 이 죄를 하나님께 하나하나 고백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면 그 죄를 멀리하는 거예요. 그 순간에 하나님이 큰 평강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도 지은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을 미쁘시고 의로우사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믿음에서 깨끗게 하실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미쁘세요. 하나님은 진실하십니다. 의로우십니다. 만일 우리 죄를 고백만 하면 하나님이 그것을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깨끗하게 해주신다는 게 성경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마음의 평강이 오겠어요. 야, 나는 죄 사함 받았다. 내가 그랬는데 내가 회개했으니까, 그걸 회개하기 전에는 늘 마음이 불편했고 회개하기 전에 내 마음이 어두컴컴했고 막 죽는 줄 알았는데 회개했더니 죄를 끌어내서 멀리 했더니 하나님 평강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회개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바라겠어요. 또 하나가 있어요. 죄를 멀리 하라는 이 말은 지을 죄를 금하라는 의미도 또 하나 있어요. 어차피 여러분 지은 죄가 있고 지을 죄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은, 지은 죄는 회개를 해야지만 지을 죄는 우리가 금해야 돼요. 금해야 돼요. 여러분 경건하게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럴 때 우리에게 하나님이 평강을 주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 돈을 벌든 여행을 하든 마음이 불안한 것은 좋은 현상이 아닙니다. 반대로 얘기 좀 해보면 좀 고생을 하더라도 힘들어도 마음만은 편안한 것이 이게 은혜입니다. 은혜예요. 여러분 그렇, 어, 그렇다면은 죄와 연관이 있고 악과 연계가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면 바로 이것이 여러분 그, 어, 우리에게 에, 어, 불안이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평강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죄 가운데 가장 무서운 죄가 뭐냐면 도적질한 죄가 그게 아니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최고의 큰 죄악은 뭘 남을 뭐, 뭐 헐뜯었다든지 그런 것도 죄가 될 수 없지만 가장 큰 죄는 뭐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는 게 가장 큰 죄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마음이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 생각이 떠나는 사람이 있어요. 야, 이게 내가 이렇게 뭐 하나님께 복도 못 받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이런 이 죄가 그 떠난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떠나는 죄가 가장 큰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쨌든 우리는 항상 하나님이 주시는 이 평강을 누릴 때 죄를 멀리하고 편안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어요.
둘째는 은혜를 받아야 합니다. 은혜 받아야 돼요. 오늘 백육십육 절에 보면 내가 주의 구원을 바라며 그랬어요. 구원을 바란다는 거예요. 백육십칠 절에 보면 내 영혼이 주의 증거를 지켜 싸우며 지킨다는 거예요. 백육십팔 절에 보면 나의 모든 행위가 주 앞에 있음이니이다. 저는 이 세 단어를 묶어서 한마디로 이것이 바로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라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어떤 사람은 은혜 받는 게 뭔가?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거는 은혜, 은혜, 은혜라고 하는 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냥 주는 혜택이 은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걸 그냥 주세요. 그게 은혜예요, 은혜. 할렐루야. 구원도 그냥 줬고 성령도 그냥 줬고 하늘의 축복도 그냥 줬어요. 그냥 주는 혜택을 받아 살잖아요. 그게 은혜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그러면 그 은혜 받았다는 거는 도대체 뭔가? 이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경적으로 말하면 하늘나라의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 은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시면 아멘. 우리가 아이들이 잘 됐다, 은혜 받았다. 우리가 회사가 잘 돌아간다, 은혜 받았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분 뭘 하다 이게 하면 야, 이게 은혜로 됐다. 물론 그게 다 은혜예요. 그러나 궁극적인 은혜는 하나님의 하늘의 축복을 우리는 받았어요. 여러분 믿어지시면 아멘. 하늘의 축복을 받은 게 은혜 받은 거예요. 그걸 받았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뭐가 있어요? 세상의 걸 조금 덜 받아도 평강이 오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말하면 성령을 받아야 돼요. 성령을 받고 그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한없는 평강을 주실, 고, 주실 줄로 믿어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 평안합니다. 은혜 받으면 행복합니다. 은혜 받으면 감격스럽습니다. 은혜 받으면 겸손합니다. 그 숭실대학교 이윤배 총장 취임식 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이 사람이 장로님인데 총장으로 취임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도 숭실대학이면 우리 서울 안에 그래도 걸쭉한 대학인데 얼마나 기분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총, 저 취임식 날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들이 다 모였어요. 모여가지고 총장실에 이제 열한 시부터 가는데 이제 열 시 한 사십오 분쯤 이 총장이 이제 그 강당에 들어가기 전에 총장실에서 딱 그 들어가기 전에 모든 순서지 딱 있는데, 아, 이 총장 장로님이 무릎을 딱 그 카페 그 바닥에 꿇으면서 그 모였던 목사님들에게 나에게 안수기도 해주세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내가 총장을 감당할 수 못하니까 안수기도를 먼저 받고 총장에 취임하겠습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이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야, 이런 장로님도 있네, 이런 생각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진심으로 하더라는 거예요. 그냥 겸손하게 거기 앉아 무릎을 꿇고 그 목사님들에게 자기가 장로 취임할 때, 장로 안수 받을 때 그런 기도처럼 목사님들이 쭉 앉아가지고 안수 기도해주고 그 강당에 나가서 그 총장 취임을 했다. 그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바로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겸손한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받으면요, 낮아지고 행복해져요. 그게 은혜 받은 사람들이에요. 오늘 은혜 많이 받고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큰 평강을 반드시 누릴 수 있기를 바라겠어요. 자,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그 사랑하면 큰 평안이 와요. 그러니까 세상의 평강은 작은 평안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면 큰 평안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겁니다. 백육십오 절에 주의 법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큰 평안이 있다 그랬어요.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법을 사랑한다는 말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빛도 어두움도 평안도 환난도 하나님이 만드신 다 주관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평강을 주신다. 이 대목 대단히 중요하고요. 그리고 저에게 장애물이 없으리로다 이렇게 말했어요. 우리는 내일 일이 어떻게 될지 어떤 장애물이 있을지 아무도 예측을 못해요. 오 년 후가 어떻게 될는지, 여러분 우리가 십 년 후가 어떻게 될는지 그 장애물이 있을지 없을지 예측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금 우리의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백이십일 편의 일 절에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윗은 산을 향하여 눈을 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다 보면 예측을 못해요. 산이 있어요. 산이 있어요. 뭐 한라산도 있고 엄청난 산이 있어요. 그 산이 나를 인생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그 산을 보고 눈을 까는 게 아니라, 우리는 대개 산이 있으면 눈을 깔아요. 아, 저 산을 우리가 올라갈 수도 없구나. 저 산을 우리가 넘을 수도 없구나. 어떻게 내 힘으로 안 되는구나. 이런 장애물로 생각하고 눈을 깔지만 다윗은 믿음으로 내가 눈을 들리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장애물이 있더라도 눈을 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장애물이 있을 때도 여러분 이걸 두려워하지 말고 여호와께서 이것을 여러분 도와주실 것을 믿고 우리는 이 모든 장애물을 물리치고 평강이 있기를 바라겠어요. 자, 말을 마칩니다. 이제 오늘 셋째 주일입니다. 세상이 어렵습니다. 여러분, 죄를 멀리해야 뭐, 죄를 멀리할 때 참 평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은혜 받으면요, 은혜 받은 데 평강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하면 큰 평안의 장애물이 물러갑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우리가 잘 알지 않습니까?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부, 이 부 예배 나와서 우리가 세 번째 예배 드리는 모두에게 하나님이 주신 큰 평강으로 이 나라와 이 민족과 여러분의 가정에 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